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제 동창 이야기인데요. 이거 실제 제 동창 이야기예요. 제 실제 동창 이야기고, 한 번에 찾아오는 그런 사고 때문에 사람이 미쳐버리는 경우는 이야기로 많이 듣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람이 하루 이틀 지나가면서 서서히 필름 끊겨가는 거 본 적 있어요? 아니면 그쪽 뭐 상담이라든지 정신과 쪽 관련 뭐 연관된 직종에 있는 분들 계세요? 고등학교 1학년 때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마 유추할 수 있을 거예요. 저랑 뭐 가까운 동네 사셨거나 이야기 오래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가 불교 학교였어요. 동국대학교가 불교 학교잖아요. 우리나라에 많은 대학교들이 있는데 대학교에 부속 고등학교들이 있잖아요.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동국대학교 부속 고등학교였어요. 기본적인 어떤 종교 이념이 불교예요. 그렇다고 학생들한테 강요를 하진 않는데 하다 보면은 뭐 불교 행사도 있고 교과목 중에 불교도 있고 또 법사님들도 왔다 갔다 하시고, 보통 이런 법사님들이 또 도덕 과목 같은 거 많이 가르치시고 하세요. 그런 학교에 다녔는데 고등학교 때는 그래도 나름 인싸였어요. 제가 인싸인데 같이 어울려서 놀던 친구들이, 같은 반 친구들 모두 잘 어울렸지만 그 중에서도 뭐 주말 되면 밖에서도 놀고 공부도 같이 하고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었어요. 이렇게 또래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에요. 이름을 가명으로 할게요. 가명. 말하다 보면 또 무의식 중에 실명 나올 것 같아가지고 민수 정도로 할게요. 철수는 너무 발음이 세니까. 민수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얘가 어떤 캐릭터를 가진 친구였냐면은 얼굴 굉장히 잘생겼어요. 남자애인데 얼굴도 굉장히 잘생기고 옷도 잘 입고 소위 말하는 연예인 기질이 있는 애였어요. 연예인. 되게 통통 튀고 성격도 인싸 기질 장난 아니고요. 부끄러운 거 모르고 막 자기 발산 잘하는 친구였고 운동도 잘하고 심지어 축구도 잘하고 공부도 썩 잘했어요. 저랑 비등비등하게 아, 얘 잘한다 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하던 그런 친구였어요. 심지어 걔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여자친구를 제대로 사귀어본 적이 없었는데 걔는 무용하는 여자애를 사귀고 있었어요. 뭐 예술고등학교 다니는 여자애를 사귀고 있었던 거야. 사진 봤는데 너무 이뻐. 그래서 와, 얘는 진짜 지금 공부 열심히 해서 공부만 상위권이면 얘는 진짜 다 갖춘 친구겠구나 싶을 정도로 애가 너무 완벽한 친구였습니다.
1학년 때는 너무 잘 지냈어요. 우리 반 애들끼리 너무 잘 즐겁게 지냈는데 얘가 조금 이상해지기 시작한 게 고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2학년 때는 이제 걔랑 저랑 다른 반이 됐어요. 반이 다른 반이 돼서 층이 나뉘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교류는 많이 없었는데 걔는 이제 위층 썼고 저는 아래층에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1학년 때부터 친했기 때문에 종종 얼굴 보면 인사도 막 하고 했는데 고등학교 2학년 어느 순간부터 얘가 점점 찐따끼가 생기는 거예요. 찐따끼. 엄청 얼굴도 잘 꾸미고 옷도 잘 입던 애가 갑자기 헐렁헐렁한 막 교복도 1학년 때는 막 줄여 입는 느낌이었는데 어디서 막 헐렁헐렁한 교복 입고 와가지고 막 염주 들고 다니고 막 그러는 거예요. 염주 같은 거. 모르겠어요. 어떤 원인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얘가 약간 입시 스트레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의지할 곳이 필요했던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어느 순간 막 염주 들고 다니고 그 당시에 우리 싸이월드 같은 거 유행했거든요. 그럼 싸이월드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옛날에는 이쁘게 찍은 사진이랑 친구들이랑 되게 재밌게 어울리던 그런 사진들을 많이 올렸는데 어느 순간 그런 거 다 지워져 있고 프로필 사진에 무슨 부처님 사진들 보면은 중앙에 이렇게 빛이 연꽃처럼 이렇게 펴지는 그런 사진들 있잖아요. 그거를 메인에다 걸어놓고 한 마리의 거대한 나비가 되어 뭐 이상한 철학글 같은 걸 적어놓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애가. 물론 이제 이건 시작 단계에 불과해요. 애가 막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더니 하루하루 하루 날이 갈수록 애가 얼굴이 망가지고 말투도 이상해지고 행동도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걔랑 복도에서 만나면 막 인사하다 보면은 걔가 원래 인싸 스타일이라서 저한테 이제 코비 안녕, 잘 지냈어? 막 이러는 애가 갑자기 영철아 막 이러면서 약간 이상해지는 거예요. 갑자기 진짜. 나조차도 얘랑 거리를 두고 싶을 정도로 애가 뭔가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 번은 저랑 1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같이 어울리던 친구가 하나가 걔랑 같은 반으로 갔는데 걔가 어느 날 나한테 씩씩거리면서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야, 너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뭔 일 있어? 이랬더니 야, 너 민수 요즘 이상해진 거 알지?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알지. 뭐 얘 요즘 종교 빠진 거 같더라? 약간 행동도 이상해지고 말투도 이상해지고 애 좀 이상해. 막 이렇게 했는데 야, 저 같은 반에 누구 때문에 그래? 이러면서 제가 모르는 친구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얼굴은 알죠. 같은 학교니까 애들 다 얼굴은 아는데 전혀 말 섞어본 적 없는 애 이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랬더니 야, 걔가 요즘에 민수가 약간 오락가락하는 거 아니까는 자꾸 걔한테 민수한테 장난을 친대요. 그래서 뭔 장난? 이랬더니 예를 들어서 그 나쁜 친구를 예를 들어서 완수라고 할게요. 완수라는 친구가 민수가 자꾸 종교에 빠져갖고 막 헬렐레가 칠렐레 팔렐레 하니까 장난을 친대요. 막 말을 한마디씩. 그러면은 야, 너 진짜 뒤에서 부처님의 후광 같은 게 보여. 막 이렇게 장난을 친대, 완수란 애가. 그럼 민수가 보통 애들 같으면은 아니 뭔 소리야. 아, 장난치지 마 이렇게 넘겨야 되는데 민수가 약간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잖아요. 근데 그 말을 듣고서 어머 진짜야? 어? 진짜 나한테 그런 게 보여? 이러면서 막 과민 반응하고 막 과신하듯이 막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민수의 반응이 너무 재밌으니까 자꾸 그런대요. 야, 너 나중에 막 성불하는 거 아니야? 와, 와, 막 이러면서 막 주입을 하는 거예요. 자꾸 장난으로. 근데 이미 약간 오락가락하는 애한테 자꾸 그런 말을 하니까 얘는 하루하루 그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아, 그거 보고 있는데 너무 화난대요. 하지 말라 그래도 어이, 뭐 어쩌라고 막 이러면서 자꾸 그런다고. 자꾸 그런 식으로 민수가 이상해지고 있었는데 3학년이 됐어요. 고3 때가 됐는데 1학년 때 저희가 쓰던 곳은 신관이라고 해서 조립식 건물 같은 걸로 지어진 데서 썼단 말이에요. 이제 고3 돼서야 저희가 학교에 본관으로 왔어요. 본관으로 이동을 했는데 제가 3학년 때 쓰던 교실 바로 옆에 이제 민수네 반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수랑 자주 얼굴을 보게 됐는데 그때는 민수가 완전히 뭐 연예인 같은 그런 외모에서 찐따 그 자체가 됐어요. 찐따라는 단어 불편하면 죄송합니다만 원래 고등학교 때 조금 찐따 같은 느낌이었다가 사춘기 오고 애들이 성장하면서 꾸며가는 애들은 있어도 아니면 한결같이 찐따, 한결같이 잘 나가는 친구 그런 애들은 있어도 막 이렇게 잘 꾸미고 이렇게 끼가 있던 애가 갑자기 그렇게 망가지는 거는 걔가 유일무이했거든요. 우리 학교에서. 잠깐 공부에 집중한다고 머리 정리 안 되고 이런 수준이 아니었어요. 얘가. 거의 약간 좀 말투도 이상해지고 그런 상태였는데 한 번은 고3 때 걔랑 뭐 길게 얘기할 기회는 없었는데 저도 고3 때는 조금 1학년 때 너무 좋은 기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얘도 뭔가 좀 칠렐레 팔렐레 하니까 얘한테 한번 얘기를 했어요. 대놓고 너 요즘 왜 이렇게 이상해졌어? 막 이렇게 물어볼 순 없잖아요. 너 요즘 뭐 불교에 관심 있어? 막 이렇게 물어보고 하다가 우리 한번 바람 쐬러 어디 인사동이나 남대문 같은데 어디 좀 구경 좀 갔다 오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은 둘이서 지하철 타고 그 있잖아요. 인사동이랑 남대문이랑 그 일대 종각이랑 막 그쪽 인사동 그쪽을 둘이서 지하철 타고 한 바퀴 쭉 돌면서 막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한참 돌아다니는데. 제가 무슨 얘기를 하잖아요. 정말 가벼운 얘기예요. 뭐 웃긴 얘기도 아니고 막 그렇게 크게 리액션할 얘기도 아닌데 지하철에서 사람들 다 쳐다볼 정도로 제가 뭔 얘기하면 어머 진짜? 오! 막 이러면서 막 반응을 하니까 뭐 공공장소에서 말도 못하겠고 얘가 막 반응을 그렇게 해버리니까 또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고 싶은데 무슨 얘기를 하면은 얘가 왜 이런 대답을 하지? 약간 진짜 정신병자 된 것처럼 대화가 안 되는 수준인 거예요.
고등학교 때야 애들 다 학교에서만 만나니까 얘네 집에서는 얘를 어떻게 케어를 하고 있는지, 담임 선생님이나 주변 선생님들은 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뭐 제가 알 바도 아니고, 그래서 아, 얘가 완전 진짜 마탱이가 갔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나들이를 마치고 이제 다시 학교 생활로 돌아왔죠. 댓글에 지금 채팅창에 무슨 충격이 있었나라고 하는데 특별히 무슨 충격이 있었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애가 미쳐갔어요. 점진적으로. 지금 채팅창에서 이제 빙의가 된 것 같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 당시 저희 동창들 중에서 말이 많았어요. 얘가 지금 미친놈, 미쳤냐, 뭐 정신병에 걸렸는지, 얘가 귀신에 들렸는지 말이 많았어요. 정말로. 그렇게 말이 많았고, 아무튼 그 뒤로는 저도 옛날 1학년 때 기억 때문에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걔랑은 더 말을 섞을 일이 많이 없었어요. 그렇게 점점 그 친구랑 사이가 멀어지던 와중에 수시 전형을 지원했는데 딱 두 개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수시를 붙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학교 안 나갔어요. 학원 등록증 같은 거를 학교에 제출을 하면은 출석 체크를 해줬거든요. 그 당시에는 고3 때. 그래서 저는 학교 안 나가고 있던 상황이었고 저는 수능도 안 봤어요. 그런데 수능 끝나고 나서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그 소식이 뭐였냐면은 방금 그 민수라는 친구가 수능날 자살 시도를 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애들한테 건너 건너서. 한 친구한테 자세히 들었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은 그 민수라는 친구가 엄마가 수능 잘 보고 오라면서 도시락을 싸줬나 봐요. 근데 아마 부모가 더 잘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요? 걔가 좀 이상해지고 있다는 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 챙긴다고 도시락을 챙겨줬는데 이제 1교시, 2교시, 뭐 3교시 이렇게 마치고 중간에 점심시간 같은 게 있나 봐요. 수능 때. 저는 수능 안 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걔가 밥 먹으러 갔다가 수능장을 이탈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 뭐 자살 시도를 했대요. 어떤 식으로 했는지 모르겠고 그냥 자살 시도를 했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그 뒤로는 제가 걔를 졸업식 때도 봤던 기억이 없고 학교에서 본 기억이 없어요. 걔를 그 뒤로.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났어요. 저도 대학생활 하느라고 고등학교 때 친구들 뭐 만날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 술집 같은 데 가도 걔를 볼 일도 없고 애들한테 소식 물어봐도 뭐 아는 애들도 없고 정신병이 왔다는 둥 막 그 정도만 얘기를 했지 걔가 어떻게 됐는지 소식은 모르고 있다가 제가 20대 초중반쯤에 그때 이제 우리 동네에서 조금 벗어나면 큰 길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서 가끔 한 번씩 걔를 봤어요. 근데 길에서 약간 이런 거 있죠. 약간 좀 얼빠진 것처럼 동네를 막 걸어 다니는 거예요. 얼빠진 것처럼. 완전 정신이 났구나 싶었는데 어쨌든 너무 이제 고등학교 이후로 몇 년 만에 이제 보는 느낌이라서 가서 인사를 했어요. 저를 기억은 하더라고요. 그래 그래 뭐 인사하고 보냈어요. 또 칠렐레 팔렐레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번은 이제 저희 엄마랑 길 건너에 이제 이마트가 하나 생겼어요. 뭐 노브랜드라고 해가지고 그 당시에 노브랜드 마트가 하나 생겼어요. 거기에 지하에. 그래서 엄마랑 노브랜드 종종 따라다니면서 짐도 날라주고 했거든요.
근데 그 마트에서 한 번은 계산대에서 만났어요. 그 친구를. 근데 그 친구 엄마랑. 우리가 계산을 하려고 딱 그 계산대에 갔을 때 민수 다음 순번이 우리 계산대라서 민수 보고 제가 오, 민수야 오랜만이다 했는데 얘는 여전히 코비야, 안녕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인사를 하고, 걔네 엄마도 옛날에 어릴 때 막 전화통화로 아, 저 코비예요 막 하고 인사드려가지고 엄마가 제 이름 알거든요. 걔네 엄마가 얼굴은 뵌 적 없는데 학교에서 막 통화하고 하면 엄마랑 통화하고 하면은 요즘 공부 경쟁하고 있는 누구라고 막 이러면서 엄마한테 인사했던 기억이 있어서 엄마도 제 이름 알아요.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막 인사하고 했던 친구니까. 근데 그 엄마가 계산하다가 저보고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더니 엄마가 제 눈을 이렇게 똑바로 못 쳐다보고 약간 부끄럽다는 듯이 깔면서 어 그래 어 이러면서 막 후다닥 봉지에 담고 애 손잡고 막 엄마가 자리를 뜨는 거예요. 엄마가 보여주기 싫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 엄마가 왜 그랬는지 좀 심정이 이해가 되면서도 좀 안쓰럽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마지막으로 그 친구를 본 게 그날이었어요. 엄마랑 그렇게 후다닥 마트를 떠나는 그 장면. 그 뒤로 한참 동안 소식이 끊겨 있었거든요. 이제 마지막 결말인데 제가 베트남에서 한국에 들어오고 나서 들은 소식이에요. 가장 최근 소식인데 그것도 벌써 한 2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지나가듯이 제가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나요. 제가 얘기했던 거. 예를 들면 여러분이 강남구면은 강남구 홈페이지, 아니면은 성동구면 성동구 홈페이지 막 그런 데 보면은 미아 찾기 같은 거 있어요. 그 공지 같은 게 있거든요. 누구누구 어디서 사라진 막 그런 거. 거기에 마지막 걔 행적이 담겨있는 CCTV인데 걔 얼굴이 맞아요. 사진이 보니까. 이름도 맞아. 실종 신고됐어요. 찾았는지 못 찾았는지는 뭐 들은 바가 지금까지 없어서 모르겠어요. 근데 마지막에 제가 그 귀목곡에 출연했던 그 친구한테 전달받았거든요. 예, 왜냐면 그 나왔던 그 친구가 지금 반공무원이에요. 구청 같은 데서. 그 친구가 야, 민수 이렇게 실종 전단 올라왔어 이러면서 알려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이 다치거나 머리를 다치거나 뭐 누가 돌아가시거나 충격적인 사건이 있다거나 그래서 한 번에 획가닥하고 이런 건 저도 뭐 방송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뭐 기타 미디어에서 묘사되는 그런 장면들이나 듣는 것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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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면서 이런 거를 제 눈앞에서 목격한 건 걔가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걔가 귀신에 들렸다는 둥, 아니면 조현병 같은 게 찾아왔다는 둥 말이 많았어요. 근데 가족이 아니니까 뭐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걸 제가 실제로 목격한 베스트 프렌드였거든요. 진짜 정말 친했는데.